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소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리니지를 처음 세상에 선보였던 게 1998년이었죠. 리니지가 대한민국 MMORPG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면 리니지2는 full 3D MMORPG로 기술적 도약을 이뤄낸 게임이었고, 결과적으로 지금의 리니지는 어떤 하나의 게임이 아닌 대한민국 MMORPG의 역사를 상징하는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지금 리니지 M을 지금 모방했다고 얘기하는 웹젠이 이번에 이제 패소를 하면서 NC소프트에 169억을 배상해야 된다는 그런 결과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항소심 판결이 나온 거예요. 이거 2심입니다. 2심. 결국 2심까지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아래 내용 살펴볼게요. NC소프트의 리니지 M을 웹젠이 일부 표절했다는 항소심 판결이 나왔다. 그래서 이제 국내 게임 저작권 분쟁 사상. 근데 이거 솔직히 얘기하면 저작권 분쟁이라기보다는 부정경쟁 방지법을 안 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작권 분쟁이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NC소프트가 웹젠을 상대로 낸 저작권 침해 중지 등 청구 소송에서 웹젠은 NC소프트에 169억 원을 배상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169억 원을 배상함과 동시에 게임 서비스를 종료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1심에서는 배심액이 10억 원으로 인정됐는데 2심에서는 배상액이 17배 늘어났다. 이 판결은 가집행이 가능해 NC소프트는 법적인 조치를 집행할 수 있다. 그래서 리니지 M의 핵심 요소를 비슷하게 따라해서 R2M을 출시했다며 2021년 소송을 제기했다고 하고요. 웹젠이 NC소프트 저작권을 침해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웹젠이 NC소프트의 저작권을 침해했다고 볼 수는 없다. 그러나 비슷하게 만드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 투자한 거와 노력이 담긴 성과물을 무단으로 모방했다 라는 내용이거든요. 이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이 결과도 애매해. 그러니까 뭐냐면은 저작권을 침해했다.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은 아니지만 그냥 비슷하게 만들어서 문제가 생겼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건, 지금 그렇게 생각하면은 비슷하게 뺏기지 않은 게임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이게 뭐 성과물을 무단으로 완전 모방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글쎄요. 그렇게 치면은 지금 게임사들 중에서 안심하고 있을 만한 게임사가 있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하거든요. 물론 이제 리니지 like의 그런 시대에 있어가지고 NC소프트만큼 이제 갈 수 있는 게 없겠죠. 그렇게 되면 널리 알려져 있는 것과 비슷한 상품을 만들어 팔면 부정경쟁 방지법 위반으로 민형사상 책임을 질 수 있다. 글쎄요. 1심은 웹젠이 NC소프트에 10억 원을 배상하고 R2M 게임 서비스를 중단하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이거 2심까지 갔던 이유가 어차피 서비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웹젠은 한 푼이라도 더 받았어야 되거든요. 근데 번 만큼 내야 되는 거지. 근데 웹젠이 이제 법원에 낸 강제 정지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면서 서비스는 유지가 됐다. 2심에서 손해배상액을 600억 원으로 높여 항소를 했다. 2심 역시 NC소프트의 손을 들어줬다. 근데 이게 참 역사적으로 좋지 않은 얘기 같은데, 그러니까 저작권을 안 들어준 거는 여파가 너무 커서 저작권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지만 부정경쟁행위 요것만 인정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좀 의미가 좀 남다른 건 뭐냐면, 그러니까 저작권이 꼭 아니더라도 부정경쟁 방지법이라는 걸 붙여서 계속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게임사들이 좀 더 게임에 있어서 창의력을 발휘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국내 게임 탈리니지 like 그게 맞기는 해. 그래서 이 2심 배상액은 대폭 늘렸다. 2심은 R2M이 일부 게임 내용을 수정한 거는 사실이지만 여전히 부정경쟁 행위는 지속되고 있다. 너무 NC소프트 편이긴 한데 청구액은 합계 매출액의 10% 상당한 금액으로 판단했다. 아예 리니지 like 웹젠은 이제 R2M 서비스를 중단하고 NC소프트에 169억 원을 지급해야 되고, 상고를 할 수가 있네요. 조속히 또 상고를 하겠다. 서비스 중단 판결은 강제 집행정지를 신청할 계획이다. 그래서 웹젠에서도 상고가 가능하네. 근데 1심하고 2심까지 갔는데 1심하고 2심까지 갔는데 상고까지 가능하네요. 인정한. 원래 항고가 끝이거든요. 기본적으로. 항소하면은 끝인데 이거는 아마 대법원 판례까지 가서 이제 할 모양인 것 같습니다. 그럼 상고가 가네요. 이게 좀 솔직히 얘기하면은 물론 이제 리니지 like가 나오는 것 자체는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리니지 like가 나오는 그런 현실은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걸 부정경쟁 방지법을 붙여서 만약에 결과가 나오게 되면 다른 게임들도 다 부정경쟁 방지법으로 문제가 생길 거 아니야, 전부 다. 그러면은 이거 부정경쟁 방지법이라는 게 한 번 붙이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계속 붙일 거라고 앞으로. 그러면은 게임사들의 그런 창의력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면은 중국은 더더욱 많이 모방을 하고 하겠죠. 그래서 리니지 M을 모방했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웹젠이 소송을 받기는 했는데, 글쎄요, 결과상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상고를 들어간다고 하니까 요거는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리니지 M 모방한 웹젠 NC소프트에 169억 원 배상해야 라는 내용이, 과연 이 상고까지 갔을 때 해결이 좀 잘 될런지 아니면은 NC소프트가 그대로 무난하게 이기면서 끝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